잠깐만. 와, 뭐야? 와! 아니 미친. 아니 말도 안 돼. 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이거 진짜 미쳤다니까? 이게 뭐야? 엄청 유력한 수상 후보입니다. 유하, 유하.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 및 대회는요, 바로 그림 성장 인증 대회라는 컨텐츠입니다. 즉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그린 그림과 현재 그린 그림을 비교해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그거를 좀 살펴보는 그런 대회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심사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심사 기준은 총 두 가지입니다. 일단 1번 심사 기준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변했는가, 그 다음은 얼마나 잘 그리는가. 하지만 심사의 이제 비중은 1번이 더 큽니다. 첫 번째 참가자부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 가보겠습니다. 그림 성장 과정. 아, 벌써 좀 손에 확실히 그림이 익어있는 사람인 게 느껴진다. 보겠습니다. 2022년 12살에 그린 건데 12살 엄청 어려요. 저때 턱을 빗살무늬 토기로 만들었네요. <laughs> 빗살무늬. 야, 본인에 대한 객관화가 굉장히 굉장히 잘 됐는데요. 대망의 현재, 대망. <laughs> 스스로 대망애를 붙였어요. 얼마나 대망의 작품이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 이분이군요. 아, 굉장히 잘 그리네요. 약간 본인의 색깔을 확실히 좀 찾은 것 같아요. 뭐 여전히 좀 약간 그 돌리면 팽이처럼 돌아갈 것 같긴 하거든요, 턱이. <laughs> 아, 그럼에도 확실히 잘생겼다라는 게 딱 확실히 느껴집니다. 잘했다. 성장 확실한데요. 작품 너무 잘 봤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4년 전과 현재입니다. 4년이라는 시간의 힘이 얼마나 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컴퓨터 배경화면인데? 이미 완성형인데? 이거 불리해야죠, 이러면. <laughs> 이거 이러면 불리해집니다. 이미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오, 너무 이뻐. 우와, 너무 이쁘다. 다음 보겠습니다. 현재 성인이고 디자인과 다니면서 취미로 디자인과를 다니고 있군요. 그렇다면 잠깐만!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더 진화할 게 있을까 했거든? 있네? 야, 이건 진짜로 배경화면으로 써도 되겠다. 와, 이건 또 뭐야? 와, 토끼 봐. 야, 이거 너무 이쁘다. <gasps> 어머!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야, 이거 약간 저 소름 돋았어요. 이거 뭐야? 이거 대박인데요? 이 일본어까지 감성 너무 미쳤는데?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옛날 그림과 현재 그림들. 전 좀 참가자가 강력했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laughs> 포지션인데요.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이분은 조금 불리할 수 있어. 아, 잘 그려. 이미 너무 잘 그린다. 이게 13살이라고? 이 미쳤는데요? 13살이래. 와! 야, 이거 너무 잘했는데? 너무 이쁘다, 이거는. 성장 맞네. 이거 한 2027년 아니에요? <laughs> 아, 이게 1년 안에 이렇게 된다고? 미래에서 가져오신 것 같은데.
무태로 보는 연도별 그림 성장. 이분은 이제 그분이죠. 까미 버추얼 만들어주신 작가님이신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오, 이미 잘 그리는데? 이건 약간 그 공기관 그 포스터 그림 같다. 그렇지 않아? 예를 들면 심청이 축제, 2017년 심청이 대축제, 약간 이런 데 사용될 것 같은 그런 공기관 그림 같은 느낌이고요. <gasps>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완전 무슨 그 소설책 삽화 같아요. 달빛이 내리는 밤 이런 거 해서 작가 누구누구 그 정도의 감성인데? 와, 퀄리티는 또 더 늘었네. 확실히 잘한다. 여기도 세다. 오늘. <laughs> 아, 확 퇴화를 하셨네요. 원점으로 돌아갔네. <laughs> 9점 찍고 녹아내렸네. 장난이고. 근데 이 정도만 해도 후보인데? 다음 보겠습니다. 그림성장 인증대회 참여합니다. 19년 9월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손그림인데요. 이미 잘 그리죠? 여기서 뭐 더 진화할 그게 있을까? 이분도 좀 불리할 것 같은데요. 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닌데? 진화네. 진짜 진화네. 딱 진짜 정석적으로 진화하는 스타일이다. 또 야, 이거 채색을 너무 잘하신다. <gasps> 버추얼을 만드셨어요? 와, 혹시 rigging도 본인이 하신 거예요? 대단한데? rigging도 직접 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버추얼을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 대단하다. 와. 아, 이분이구나. 이거 제가 보고 약간 감탄했어요. 네, 너무 잘하시고요. 자, 2021년부터 2024년까지의 그림입니다. 21년도 폰으로 그린 첫 그림입니다. 아, 일단은 딱 그 그림을 많이 아직 안 그려보신 초보자분의 그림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괜찮아요. 굉장히 잘 그립니다. 여기서 인체가 확 좋아졌네. 뭐야? 갑자기 인체가 확 좋아졌고요. 오, 뭐야? 진짜 열심히 한 게 근데 티가 난다. 어머, 이거 너무 잘 그렸다. 야, 이거 너무 느낌 좋다. 장면 하나를 가져와서 본인 스타일로 재해석을 하신 것 같은데 뭐 빛 연습하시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빛을 너무 잘 따라 했는데? 구도는 본인 스타일로 가면서 빛을 너무 잘 가져왔다. 5년의 발전 과정입니다. 오! 벌써 느낌 있는데? 벌써 뭔가 느낌 있어요. 와, 뭐야? 분위기 미쳤다. 23년 갑자기, 야, 뭐야 이건 또 확 순정 만화 같은 느낌이 또 살아버리네. 현재. 와, 대단합니다. 야, 이거 뭐야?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색칠하는 거 봐. 대단하다. 그리고 서비스 컷. <laughs> 그림 그리는 분들이 다 약간 좀 미쳐있는 것 같긴 해요. 너무 이쁘게 잘하셨다. 아, 이분도 센데? 자, 일단 잘 봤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흔한 중2의 그림 성장. 2020년 제로투. <laughs> 아, 2020년에 제로투군요. 네, 몇 살이에요 이거? 4학년 정도로 추측한다고 합니다. 머리카락이 파스타 면인데? 마녀가 타고 다니는 빗자루 딱 그거네요. 갑자기 점핑을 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미소녀풍에 빠져듭니다.
와! 아니 미친! <laughs> 아니 미친! 아니 말도 안 돼! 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니 이거에서 예? 아니 이거는 아니지. 이거 아니 난 여기서 이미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림 쪽으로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거는 중2에 이 정도면 이거 이미 프로인데? 거의? 야 이게 중2래. 15살이야 지금. 이게 15살의 인체와 15살의 채색인가요? 야 이거 미쳤는데? 아니 이게 뭐야? 인증까지. 야 인증했어 진짜로. 헐. 후보입니다. 유력 후보입니다. 자, 아 이분은 제가 저번에 극찬 of 극찬을 드렸던 그 작가님이시거든요. 아 근데 잠깐만. 작가님 계시면 이게 혹시 언제 몇 살 정도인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고딩 때 그림을 그럼 좀 되게 늦게 시작하신 편이신가 본데 이분은 결과값을 제가 알거든요. 고2 때 이 정도면 되게 늦게 시작하고 이때는 사실 그림이 늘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늦게 시작하면 사실 좀 어렵단 말이야. 근데 아 이게 이제 네. <laughs> 아 이 사람 미쳤어요. 이 사람 미친 사람입니다 진짜로. 주름이 진짜 미쳤죠. 이분이 제가 봤을 때 그 패션 크로키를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지금은 뭔가 좀 여기까지만 해도 좀 러프한 느낌이 있거든요. <laughs> 이거 보세요. 네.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고2에서? 말이 안 돼. 고2에서 어떻게 이렇게 진화를 해? 아니 이거 보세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미쳤다니까? 이게 뭐야? 야 이거는 엄청 유력한 수상 후보입니다. 엄청 유력한 수상 후보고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벌써 느낌이 있죠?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초중학생이라고 합니다. 초등학생에서 스타트. 너무 이쁘다. 잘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뽑지? 기다려봐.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명. <laughs> 아 여기도 센데. 아 이분도 장난 아니긴 한데 면접 보는 것 같대. 아 약간 입시미술하는 것 같다. <laughs> 입시미술 그 심사할 때 이렇게 하지 않나? 아 이분도 잘하긴 했는데. 이분도 잘했지. <laughs> 아 이 친구도 들어갈 만해요. 이 친구도 들어갈 만하고. 두구두구 모두 두구두구 <laughs> 외쳐주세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준우승 2명 먼저 발표를 해야겠죠. 준우승의 쾌거를 거두신 첫 번째 주인공은요, 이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딸기농장 햄스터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 진화를 하신 엄청난 실력을 가지신 분이신데요. 진짜 대단한 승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잘 봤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준우승 과연 누굴까요? 갑니다. 다시 한번 두구두구. 자, 두 번째 준우승이시고요. 자, 두 번째 준우승은 바로바로 어디 있을까요? 여길까요? 여길까요? <laughs> 아, 여길까요? 바로바로 유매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성장 부분에서 또 엄청난 포텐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게 너무 임팩트가 셌어요. 이 빗자루, 이쑤시개 머리에서 이렇게 변한 게 너무 임팩트가 컸기 때문에 이거는 안 줄 수가 없었습니다. 예, 대단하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대망의 우승자만을 남겨두고 있는 <laughs> 상황이고요. 자, 우승자입니다. 이제 우승자 발표를 하겠고요. 아, 정말 쟁쟁한 후보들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진짜 누가 뽑힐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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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습니다만 우승자는 두구두구 축하드립니다. 바로 코이님이십니다. 예, 이거는 뭐 근데 사실은 진짜 반박의 여지가 있을 수가 없는 딱 이 취지에 너무 명확하게 떨어지는 완벽한 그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고등학교 2학년에 2019년에 슬로우 스타트를 하셨는데 결실을 이렇게 맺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 네, 성장 서사가 진짜 완벽합니다. 대단한 결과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오늘 너무너무 대단하셨고요. 진짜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다 저를 너무 놀래켰어요. 진짜 너무 다 잘하시고 성장을 안 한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진짜 다 너무 잘 그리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찾아오셔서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진짜 너무너무 좋게 봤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수상자를 나눈 거긴 한데 다 너무 좋던데? 다 좋아요, 다. 네, 오늘 대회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재밌었다.